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우리 신약성경 백칠십삼 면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나는 누구다, 나는 어떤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 선언이라 그러는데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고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나는 참 포도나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일곱 가지의 자기 선언을 하셔서 나는 누구다라고 말씀하셨고, 또 일곱 가지의 이적을 행하셨어요. 뭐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사건, 또 왕의 신하를 고치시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시고 오병이어의 사건과 물 위로 걸으시고 실로암의 소경을 고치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 일곱 가지의 선언과 일곱 가지의 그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 요한이 증거하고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이제 전하게 됐는데, 제가 월요일 날 이제 항상 이제 화요일 날 목요일 날은 요 앞에서 전도를 하고요. 평일 날은 사모님이랑 같이 나가서 이렇게 이제 공원에 가든지 주변에 돌든지 이렇게 전도를 해요. 월요일 날 이렇게 어, 전도를 하는데 앞에 이제 쭉 걸어가면서 전도를 하는데 앞에서 이제 한 분이 오세요. 이렇게 멀리서 잘 보니까 비틀비틀 거리시고 이제 담배도 이제 물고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저는 그러면 이제 제가 전도를 안 하고 이제 다른 분한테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 전도를 하고 이렇게 왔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이렇게 가다가 중간에 이제 어 사람들 앉으셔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그분이 교회를 다니시면 아, 그 교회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정말 그 모습을 보면 가슴이 아프겠다.
그리고 만약에 그분이 교회를 다니시면 정말 성도이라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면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정확히 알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히 알면 우리가 우리 인생의 삶의 그 방식이 달라지지 않을까. 주님이 누구신지를 알면 내가 내가 누군지 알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면 우리의 삶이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오늘 예수님이 누구신지 다시 한번 우리가 알고 주님을 고백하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예수님은 첫 번째로 예수님만이 진리이십니다. 두 번째, 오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해요. 예수님만이 진리이세요. 진리는 기준이에요. 기준. 진리는 절대 바뀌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준이 바뀌면 모든 것이 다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기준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전에 학교 다닐 때에 그런 일이, 우리가 훌, 제식 훈련을 받잖아요. 제식 훈련 우리가 받았어요. 요새도 제식 훈련 받나요? 학교 다니 학생들이? 안 하죠? 네, 제식 훈련 받는데 기준 그러면 기준 손 딱 들으면 그 기준을 서 뭐 십열 종대로 모여 그러면 막 십열 종대로 십, 십열로 막 쭉 서서 쫙 쓰는 거예요. 그다음에 십열 횡대로 모여 그러면 막 이렇게 그 기준을 해서 옆으로 쫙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저 뒤에 있는 사람들은 막 이렇게 뛰어와요, 이렇게. 막 그리고 여기다가 막 저쪽으로 뛰어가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은 절대 기준이 기준이 여기다 세우면 또 기, 이쪽에 사람은 기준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은 절대 기준이 기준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모든 것이 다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진리는 진리는 절대 바뀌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예요. 창세로부터 시작해서 세상이 만들기 전, 전부터 하나님께서 그 세우신 진리는 그 세상이 끝날 그날까지 바뀌지 않는 거예요. 성경 말씀은 절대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 말씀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아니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는 변하지도 않고 바뀌지도 아니하고 영원한 것이 진리라는 거예요. 시대의 뭐 정책이나 사상은 바뀌어요. 우리 뭐 그 부동산 정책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시잖아요. 바뀌면서 막 이렇게 혼란스럽고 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뭐 정책이나 사상이나 이론 같은 거는 바뀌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바뀌지 않아요. 바뀌지도 않고 변하지도 아니하고, 그리고 그건 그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원한, 영원한 그리고 바뀌지 않고 변하지 않는 그 진리의 그 말씀이 뭐냐면 성경 말씀이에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경 말씀만이 진리인 거예요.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후회를 합니다. 후회를 안 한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살면 돼요. 변하지도 않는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면 후회를 안 해요. 진리를 따라 살아보면 결국에는 감사하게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처음에는 이게 내가 이 말씀을 따라 살면, 살다 보면 어려움도 있고 그래서 후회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 후회가 나중에 결국에는 뭐냐면 감사로 다 바뀌는 거예요. 왜? 처음엔 잘 모르니까 우리가 우리가 잘 모르니까 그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불편하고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어렵고 진리를 따라가는 것이 힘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우리에게 감사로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이 뭐냐면 아는 거하고 모르는 거의 차이가 굉장히 중요해요. 알아야 행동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내가 어떻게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지 그걸 명확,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실천하는 거는 그 다음 문제예요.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인지를 우리가 정확히 알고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 안 돼요. 내가 삶의 자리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 그 기준을 따라서 살아가는 건지 모르면 행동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분명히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를 알고 그 다음에 그 기준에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삶의 방, 자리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물어봐야 돼. 어떻게 다른 거, 어떻게 살아야, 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성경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겁니까? 신앙의 선배들한테 물어보고 또 잘 들어보고 그것이 맞는 것 같다. 그리고 또 목회자들한테도 물어보고 목사님들한테, 사모님한테 물어보고, 그래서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진리세요. 그래서, 그래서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길이라고 말씀하세요. 길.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만이 길이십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세요.
이 우리 성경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할 때 우리 성경에는 그냥 한글 성경에는 길이요 어, 진리요 생명 이렇게만 써 있지만 영어 성경은 the가 다 붙어 있어요. The way, 그 다음에 the truth, 그 다음에 그 다음에 the life. 그래갖고 다 the가 다 붙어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유일한 유일한 진리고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생명이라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진리고 예수님만이 길이고 예수님만이 생명이라는 거예요. 길이 여러 가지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한 길만 있는 거예요. 한 길. 예수님, 그리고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통해서만 아버지께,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그 말씀이 베드로가 그 복음을 전하고 난 다음에 그 사람들이 산헤드린 그 공회에 끌려가서 재판을 받는 과정 속에서 너 예수 전하지 마. 너 예수 믿, 전하지 마. 그랬을 때에 베드로가 거기서 담대하게 선포했던 말씀이 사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주신 일이 없음이라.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셨다면 예수님을 안 전해요. 안 전해도 돼요. 왜? 예수님, 예수님 믿으나 뭐 다른 거 믿으나 구원받는다 그러면 그러고 전해도 돼요. 그런데 예수님 말고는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을 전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받을 이름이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구원의 길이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그 사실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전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그래서 여러분, 인생의 결국이 뭐냐면 결국은 천국과 지옥이에요. 그런데 그 천국에 가는 길이 뭐냐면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거예요. 이 땅에 부를 누리고 살아도 지옥에 간다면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에요. 여러분, 부자와 나사로의 부자와 나사로 그 누가복음 십육 장 말씀 여러분 아시는 분 아실 거죠. 딱 들어보셨을 거예요. 얼마나 그 부자가 부자였습니까? 매일 잔치하면서 좋은 옷을 입고 그렇게 살다가 그 거지 나사로는 그 부잣집 그 대문 앞에서 그 부자가 주워 준 거, 던져준 거를 먹으면서 개랑 같이, 개가 그 무릎을 핥고 개랑 같이 사는 그런 인생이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그 개 같은 인생이잖아요. 개와 같이 무릎을 핥고 막 그렇게 같이 얻어먹는 그런 인생이었는데 죽고 난 다음에 나사로는 천국에 가고 부자는 지옥에 가서 고통스러우면서 그 부자를, 부자가 그 나사를 보면서 그 물방울 하나를 적셔서 그 내 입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안 된다. 그러면 나 같은 이 고생을, 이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 형제들에게 가서 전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나라 작년에 우리나라 가장 부자였던 그 이건희 씨가 죽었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제가 살펴봤어요. 그분이 종교가 무엇인가? 원불교였어요. 아, 참. 그분도 이 땅에 살면서 정말 한국에 살면서 부자로 누렸지만 그, 그가 예수를 믿지 않으면 분명히 지옥에 갈 건데, 이 땅에 아무리 기쁨으로 누리고 살아도 결국에는 그 인생이 지옥에서 고통받는 인생이라면 얼마나 불쌍한 인생인가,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에게 천국이 주어졌다는 사실, 그 예수님으로 통해서 우리가 천국을 우리가 얻었다는 그 사실이 얼마나 큰 행복이고 기쁨인지 여러분 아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요. 어떤 사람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그 평탄하게 모든 것이 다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예수 믿고 난 다음에도 어렵게 신앙생활 하는데 주일 지키는 것도 정말 어렵게 지키고 또 헌금하는 거랑 봉사하는 거랑 다 어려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정말 목숨 걸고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분은 그냥 그게 다 편해, 쉬워, 어렵지 않아. 주일 지키는 것도 그렇고 뭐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다 잘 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얼마 전에 이제 목사님들하고 이제 식사를 이제 했어요. 이렇게 우리 훈련받는 그 모임에서 가서 식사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오십오 세에서부터 이제 오십 세 후반에서부터 육십 전반까지 이제 목사님들 남자분 이렇게 몇 명이 모여서 같이 이제 밥을 먹었어요. 군대 제대한 지, 동혁 형제 이제 군대 제대한 지 일 년도 안 됐지만 군대 제대한 지 벌써 삼십 년이 뭐 삼십 오 년, 저 삼십오 년 됐죠. 그분 한 사십 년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군대 얘기를 하시더라고. 야, 남자는 즐겨요. <laughs> 그래서 군대 얘기를 하는데 뭐 자기는 군대, 군대에 그 하사였는데 뭐 사격을 하는데 좀 힘들었다 막 그런 얘기를 막 쫙 하는 거예요. 근데 군대 얘기를 시작하면 힘든 사람들이 얘기를 주도권을 잡아요. 내가 힘들게 군대 생활을 했다. 그럼 나는 힘, 나는 편하게 했다. 그럼 별로 할 말이 없어요. 내가 힘드는 상황 속에서도 내가 탈영하지 않고 내가 끝까지 군복무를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주변에 이제 어, 저도 이제 이군수에서 근무를 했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 사람들 다른 분들 하시는 것만큼 별로 얘기를 군대 얘기를 별로 안 해. 그래서 그렇게 막 고생하게 막 그렇게 비교해 보면 그러네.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가 천국에 갔어요. 그럼 천국에 가서 과연 우리가 무엇을 얘기할까? 내가 천국에 가서 이 땅에 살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잘 살았다. 내가 편히 살았다. 그것보다 내가 정말 할 얘기는 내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내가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내 믿음을, 믿음이 다른 사람들은 그 상황 속에서 믿음을 저버리고 딴 길로 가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그 길로 걸어갔는데, 나는 그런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믿음을 지키고 내가 은혜 가운데 살았다. 그리고 내가 그 속에서 끝까지 주님을 섬기면서 주님의 일을 했고, 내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 앞에 섬기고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 앞에 했노라. 그 얘기를 하는 사람이 그 얘기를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떨 보면 우리 인생을 살면서, 제가 근데 군대 얘기를 했잖아요. 편하게 군대, 제가 그래요. 그 나도 나는 내 신체 뭐 체력이랑 이런 부분에서 나는 나름대로 군대 생활이 힘들었어요. 근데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 보니까 그렇게 힘든 게 아니더라. 그런데 그 제대하고 난 다음부터 얘기를 할 때 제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막 얘기를 하면, 에이 편하게 했구만, 난 이랬어 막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좀 말 덜, 덜 하게 되더라. 여러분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 속에서 정말 여러분이 힘든 시기를 여러분 예수 믿고 난 다음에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면, 그것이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 그 믿음의 그 고난을 다 겪고 난 다음에 여러분 정말 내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느라고, 내가 이런 질병이 있을 때도, 내가 이런 환경에 어려움이 있을 때도, 내가 사업에 어려움이 있었고, 내가 가정에 어려움이 있었고, 내가 인생에 어려움이 있었을 때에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섬겼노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스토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 스토리고 신앙의 스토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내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인도하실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그 길을 따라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시는 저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천국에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했잖아요. 너는 범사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고 범사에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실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만이 답입니다. 예수님만이 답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면 그 길이 고난의 길이 있다 할지라도 그 길이 좋은 길이라고. 그리고 그 고난 끝에, 그 고난과 고통의 끝에 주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사실, 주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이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이 고난의 길이라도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그 끝에 영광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 그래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여러분 축복합니다. 농부가 농사를 지어도 비가 와야 농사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이 돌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만이 생명이십니다. 우리 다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만이 생명이십니다. 예, 예수님만이 생명이세요. 예수님이 생명을 만드신 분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 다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시지 아니하신 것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만이 생명이라고 해요. 우리가 살아있는 것이 뭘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살아있다는 건 뭐냐면 육체가 있어요. 그리고 영혼이 있다는 거예요. 영혼이 없으면 죽은 거예요. 그렇죠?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의 말씀에 야고보서, 어, 야고보가 장로가 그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라고 하면 그걸 표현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영혼이 없는 몸이 죽는 거라고 말씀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렇죠. 뭐냐면 영혼이 없는 몸이 당연히 죽은 거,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거지. 맞아. 그렇지. 그것처럼 아, 믿음도 행함이 없으면 그건 죽은 믿음이다. 믿음하고 행함하고는 두 개가 딱 붙어 있는 거고 딱 하나라는 거야. 믿음이 있으면 행함은 나타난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생명, 영생 같은 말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생명이 그 안에 있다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들의 영이 성령이에요. 성령이 있으면 생명이 있는 거예요. 아멘. 잘 기억, 잘 생각하셔야 돼요. 육체, 영적으로, 영적인 생명은 우리는 영혼이 있어야 살아있는데, 영적인 생명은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영이 없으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죄와 허물로 죽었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우리가 언제 죽었어요? 그 거기서 죽었다라는 표현은 뭐냐면 우리가 살아 이렇게 육체와 영혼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이 죽었다는 건 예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죽었던 그가 예수님 믿으면서 우리 성령께서 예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생명을 우리가 얻은 거죠. 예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그게 영적으로 살아있는 거고, 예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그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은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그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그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 지옥으로 당연히 가는 거죠. 그것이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요한일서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아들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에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는 게, 아들이 있는 자, 아들의 영이 있는 자, 그 있는 자가 생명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얻는 거예요. 예수님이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그 생명을 얻은 거예요. 육체적인 생명이 아니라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통해서 우리가 지옥에로 가지 않고 영원한 벌 지옥에 가지 않고 영원한 생명인 천국에 우리가 가게 됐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생명이세요. 예수님의 생명이시고 영생을 주시는 분이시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 길과 진리고 예수님은 생명이신 분이에요. 예수님만이 진리시고 예수님만이 진리이시고 예수님만이 생명이신 그 주님이시라는 사실. 그리고 그 주님을 믿을 때에 우리가 그 진리이신 주님, 길이신 주님, 그리고 생명이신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가운데 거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사실이 뭐냐면 내 인생이 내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인생이 이제는 내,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나와 함께 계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거고, 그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고, 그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그 길을 따라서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서 우리가 날마다 걸어가는 게 우리의 삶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미 복을 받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정말 남아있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 믿었다면 첫 번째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떤 누구든지 꼭 해야 될 게 뭐냐면 주님을 믿는 거예요. 주님을 믿는 게, 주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뭐냐면 주님을 믿고 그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도하심의 그 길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 인생의 스토리, 여러분의 신앙의 스토리를, 여러분 나는 신앙의 스토리 그거예요. 내가 잘 됐다, 그, 그것보다 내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믿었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을 따랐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말씀을 지키고 살았노라. 어떤 사람이 간증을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에게도 그런 복을 주시면 하나님 그런 그런 일이 나한테 생기면 난 더 잘 믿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나 정말 그 믿음은 뭐 언제 나타나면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을 꼭 기억 생각하시면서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우리애가 이미 천국이 예비되어 있고 그 천국 그날까지 주님과 하나님과 여러분이 정말 교제하면서 이 땅 가운데 사건 사건마다 주님이 역사하시고 그 여러분이 믿음으로 그것을 극복한 그 이야기 스토리들이 많아지고 그 스토리, 그 스토리들이 여러분의 입술로서 서로 증거되며 서로 은혜를 나누는 그런 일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풍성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